어, 자기야, 쏘가리 엄청 커.
어디?
대박이야. 진짜 커.
우와, 우와, 우와.
빨리 와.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채니 아빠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신제품이 나왔습니다. 제가 또 오라이트 ambassador인데 이렇게 신제품이 나와서 제가 먼저 여러분들보다 먼저 한번 어, 제품을 받아서 사용해 봤어요. 이 제품은 제가 차 애용하고 있는 제품 중 하나예요. 가볍고 환하고 쓰기 편하고, 어, 요게 머로더 미니 원인데 어, 요 제품 채니 엄마가 거의 주로 사용하고 저도 이제 잠수할 때 많이 사용하는데 어, 요 제품의 후속작인 머로더 미니 투가 나왔습니다. 한 일주일 정도 먼저 받아가지고 요거를 지금 엄청나게 사용을 해봤습니다. 보이시죠? 기스나고 뭐 한 거. 이게 원래는 수중 랜턴이 아니거든요. 음, 수중 랜턴이 아닌데 제가 제품을 받고 이제 하드하게 아주 그냥 막 굴리면서 사용을 해봤어요. 머로더 미니도 제가 한 이 년간 사용하면서 아주 부족함 없이 잘 사용했습니다. 요거 보시면 세월의 때가 보이시죠? 어, 다 기스나고 이렇게 했는데도 한 번도 고장 없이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계속 사용하고 있고요. 하지만 이제 신제품이 나왔다는 거. 자, 얼마나 개선돼서 나왔냐면은 이 제품은 이제 배터리가 육천오백 밀리암페어거든요. 근데 이 신형 제품은 머로더 미니 투는 천 밀리암페어 정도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칠천오백 밀리암페어 정도라서 어, 물론 지속 시간도 더 길어지고 밝기도 더 밝아졌어요. 밝기는 머로더 미니는 칠천 루멘에 최대 조사거리가 육백 미터 정도였거든요. 근데 머로더 투로 넘어오면서 무려 만 루멘, 만 루멘의 최대 조사거리 칠백오십 미터까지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물론 배터리가 늘어난 만큼 지속시간도 길어졌어요. 해루질 하시는데 전혀 문제 없을 정도의 밝기와 어, 성능을 자랑합니다. 오라이트가 제가 정말 치-, 좋아하고 칭찬하는 게 이런 아이디어 상품이 너무 많습니다. 보세요. 이게 단순 스트랩 같죠? 이게 단순하게 스트랩이 아닙니다. 어, 스트랩 겸 충전선입니다. 야, 이것도, 나 이거 뭔지 몰랐거든. 이게 딱 달아서 스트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거고, 어, 마그네틱으로도 충전이 되는데, 예, 마그네틱 충전기는 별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머로더 미니는 그 C타입 충전 단자가 없거든요. 근데 머로더 투로 넘어오면서 C타입, 어, 충전 단자가 생겼습니다. 이렇게 해서 두 가지 방법으로 충전을 할 수 있고요. 어, 물론 빠르게 충전하시려면은 요 C타입 단자로 하시면 됩니다. 지금 또 블랙 프라이데이 기간 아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두 가지 다 할인을 합니다. 물론 요것도 좋고, 좋지만 신제품 한번 써보시는 것도 좋, 어, 나쁘지 않아요. 음, 거기다가 또 상시 할인 코드 제가 넣어 드릴 테니까 댓글에다가 고정해 놓을게요. 거기 보시고 들어가시면은, 예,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요 랜턴 두 가지 가지고 채니 엄마랑 밤족대질 가려고 해요. <laughs> 신제품 왔으니까 또 족대질 해봐. 이걸로 족대질 안 해봤지 우리. 이게 또 기능도 다양해졌으니까 요거는 이제 나가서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이게 또 기능도 다양해졌어. 어, 이렇게 배터리만 또 따로 판매도 하거든요. 배터리는 여분으로 하나 정도 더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야 이제 나가서 배터리가 다 되면은 어, 교체하고 그렇게 사용하시기 편해요. 자, 그러면은 채니 엄마랑 같이 머로더 미니 투 써보러 나가도록, 나가보도록 할게요. 밖으로 나왔습니다. 앞으로 직진형으로 최고 밝기. 이게 최대 밝기야?
응.
자, 채니 엄마가 사용하는 건 지금 머로더 미니 원이고 머로더 미니 투 사용해 볼게요.
와, 그게 더 밝지.
어느 게 더 밝아? 훨씬 밝지?
응. 이것도 밝다 그랬었는데. 응.
확실히 어, 밝기가 많이 차이 나네.
응.
또 막 사자 쏘가리 막 그런 거 나오는 거 아니야? 꿈꾸지 마.
그럼 잡, 잡으면 되지. 응. 아, 추워.
자, 여러분 보시면은 잠깐 기능 설명 한 번만 하고 갈게요. 자, 보시면은 여기에 요 버튼이 또 새로 생겼거든요. 보세요 여러분, 요 밑에서도 이제 불 나오는 게 하나 생겼고, 요거는 뭐 저는 안 쓸 것 같아요 자주. 자, 그리고 요 직진형, 그리고 요, 여기 오른쪽, 오른쪽으로 넘기면은 이제 적색등이 들어옵니다. 보시면은 여기도 버튼이 이렇게 생겼죠. 중간, 중간으로 하면은 확산광하고 직진광이 같이 되고, 버튼을 맨 뒤로 하면은 이렇게 확산광만 되고 맨 앞으로 하면 직진광만 됩니다. 세 가지 모드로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기능이 또 다양하게 생겼어요.
이건 사용하면 다 알게 돼 있어.
음, 밝기도 엄청 밝죠? 자, 이렇게 사용할 수도 있고, 또 직진광으로 이렇게 멀리 볼, 어, 쏘가리다.
진짜? 커?
작소, 에쏘, 에쏘 한번 잡아볼게요.
완전 애기는 아니야. 그래도 작긴 작대.
어.
오,
들어가봐. 어, 안돼, 안돼.
바로 보였어. 아!
아, 나갔어. <laughs> 글로 갔어.
어? 어디 갔지?
오, 아직 이렇게 물이 찬데 쏘가리가 있네?
이끼야 있겠지.
너무 작았어?
응.
그지?
어, 추워.
어, 진짜 추워졌다.
어, 어,
많이 춥다. 물이, 와, 손이 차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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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얼음장 같네.
여기서도 보여.
보이지?
와.
허해가지고 노래가지고 아주. 어우, 손 시려. 손 담그기 싫어.
장갑을 왜 안 꼈니?
어디 갔니? 왜 안 나오니? 들어왔다. 아, 아, 나갔다.
잡았어? 어디로 갔어?
이쪽으로 갔는데?
못 잡았어?
어, 못 잡았어. 어우, 너무 깊어. 아, 손 시려. 아, 아우, 손 시려. 이제 장갑을 껴야겠구만.
얘는 뭐야? 아니구나.
어.
꼈어야지. 오늘 날이 이렇게 추운데.
이 밝기 조절도 쉬워서 너무 좋아.
응.
여러분, 이 랜턴을 본 사람들은 다 사고 있어요 지금. <laughs> 너무 좋은 거야. 딱 보더니 여기, 여기, 여기 빠가 노란 거 보이잖아.
응, 어, 어, 보인다.
여기 보이, 오늘은 뭐 큰 거 보이면 잡고. 얘 왜 박혀있냐 대가리가. 나온다. 나와라, 나와라. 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어, 크다, 크다.
크다, 크다. 어.
일로 일로. 그렇지. 자, 빠갑니다.
와, 붙었어, 붙었어.
넣을까?
너?
일단 넣어?
응.
오케이. 채니 엄마가 넣으라니까 넣을게요. 빠가 빠가 소리 들려줘야지.
잡았는데 왜 안 넣어?
이놈 새끼들이 가시가 역방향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안 빠집니다. 잘. 어, 빠가. 일단 한 마리.
오늘 많겠다, 왠지 그거.
여러분, 그리고 꿀팁 하나 드리자면은 이렇게 직진, 평소에는 직진형, 직진형으로 키고 다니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은 직진형으로 하면은 배터리가 훨씬 오래 갑니다. 확산형은 아무래도 빛이 광, 어, 넓게 퍼지다 보니까 배터리가 빨리 닳아요. 어, 야, 장어, 장어 겁나 커!
진짜? 일단 잡아봐.
있잖아. 보, 보이지, 보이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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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웬일이야? 어, 가고 있어.
우와.
빛 비춰도 돼?
어, 비춰도 돼. 우와, 여러분, 장어, 장어, 장어. 잠깐만, 잠깐만.
어머. <gasps> 얘 왜 이러고 있어?
몰라, 갑자기 나타났어.
어머. 얘 왜 이러고 있어?
몰라, 갑자기 나타났어.
나가, 나가, 나가. 들고 나가, 밖으로.
아니, 잡아야지, 일단.
그러니까 잡아.
이거 뒤로 나가잖아, 뒤로 나가잖아. 일대 이제 직진광으로 따라가는 거예요. 와, 엄청 빨라.
응, 붙어.
같은 데로 갔어, 지금.
걔 왜 그러고 다니니?
올라왔냐?
어머, 뭐야? 놓쳤어?
어. 엄청 빨라.
아, 그걸 놓치냐?
근데 장어 금어기인데 뭐하러 잡아?
아, 어쨌든 기분이지. 잡았을 때 그 기분. 아, 놓쳤단 말이야?
와, 대박.
찾아야지.
어디로 갔는지 못 봤어.
찾아야지. 걔 왜 떠다녀?
아니, 갑자기 장어가 막 와.
어, 쏘가리야!
어디?
빨리 와!
커?
아까보다 커.
아까 그것도 작았는데?
아, 그래도 크잖아. 이 정도면.
어디? 어? 얘는 괜찮다?
어, 빨리. 어, 간다, 간다, 간다. 응. 어!
오케이.
잡았어.
오, 장어가 너무 컸어, 아까.
아, 잡았어야지, 씨.
그러게.
아!
자, 쏘가리 요거는 사이즈 괜찮아요.
어, 보이면 뭐해.
아, 장어 잡을 만 없어. 자, 쏘가리도 들어간.
참, 잡을 마음이 없었대.
진짜로.
아휴, 아휴.
어차피 잡아도 안 돼. 이쪽으로 갔어. 찾으면 있을 수도 있어.
잡, 에휴, 마음이 없었대. 아.
와, 씨, 장어 처음 봤네.
어차피 자기 족대 있어도 못 잡잖아.
아따, 랜턴 밝아서 좋다.
그 어디로 들어갔나 보다, 걔.
저 풀로 들어갔을 거야, 아마.
말도 안 돼.
이상한 날이다.
<laughs>
<laughs> 맨날 보기만 보고 잡지도 못하고.
아, 장어는 잡을 마음 없었다니까 진짜로.
본, 근데 본 게 어디야?
그니까
보기만 해도 좋지.
요, 어, 장어 꽤 컸어.
어디 잡아봤어야지. 놔주더라도.
아, 이 족대를 못 잡아 진짜로.
그니까 그 기분이지.
족대를 아, 멀쩡해도 쟤네 타고 넘어가 버려. 어우, 오늘 뭐 쏘가리도 잡고 뭐 다 잡네.
가자.
거기 어딜 가?
집에.
이제 시작인데.
어? 얘 그거.
빠가?
쟤 빨간 거? 노리끼리 한데?
오, 쏘가리다. 크다 크다 크다.
어? 커, 커!
어, 크다. 어, 사이즈 좋아. 어, 일단 잡을게. 아씨, 나갔어.
잡았어! 어, 어, 어디 갔어?
아씨, 나갔어.
점프했어! 어?
와, 컨데.
일로 안 왔어. 그쪽 어디로 갔나 봐.
위쪽으로 올라갔어, 위로.
위로?
전 뭐야?
저 뭐야? 저 뭐가 다니는 거야?
뭐야?
저 뭐야? 저 뭐가 다녀 지금?
몰라.
어?
아, 잠깐만, 쏘가리.
여기도 있다니까. 쏘가리 두 마리.
커?
아니, 두 마리가 아니라 여기로 갔다. 요거다. 작긴 한데.
아, 너무 작아, 너무 작아.
저 뭐야? 뭐가 지금 둥둥 떠 물고기인데?
몰라. 물고기겠지?
어? 이거 이거.
아이, 잉어네, 잉어, 씨. 잉어. 야, 쏘가리, 씨. 컨데.
아, 그 여기도 이거 쏘가리야.
어, 있다, 있다. 잠깐, 이렇게, 쏘가리 여기 있다, 있다.
어? 거기도 있다고? 여기도 있는데?
있어, 있어. 여기 있어, 있어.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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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어디?
크잖아, 여기. 크잖아.
어, 그게 훨씬 크네? 이것도 아까 잡은 것만 한데? 얘는 왜 이렇게 많지?
잡았다, 잡았다. 와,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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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다, 잡았다.
잡았어. 자기 여기도 있어.
와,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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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이거 나 비춰봐, 비춰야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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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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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담아, 담아. <gasps> 와, 웬일이야, 웬일이야.
와. 여러분, 쏘가리 크죠, 크죠. 와, 일단 넣을게요.
목소리는 저절로 줄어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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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야, 여기도 이것도 잡아. 이것도 잡아.
기다려, 기다려. 또 있을 것 같아.
어? 여기 이것도 잡아.
가만 있어봐. 아, 얘는 너무 작은데?
아, 그 잡아, 잡아, 잡아.
작은데?
잡아봐.
아이고, 놓쳤다.
아이씨.
너무 작아.
맞을래?
어, 오늘 무슨 날이야? 오늘 생일인가? 오늘 결혼, 결혼기념일은 지났는데? 야, 저기도 뭐가 막 튀어, 고기가.
어머.
아, 새구나. 쏘가리 잡아, 이거?
어, 어, 얼마나 거? 아, 너무 작은.
어, 있잖아. 당신, 당신이 잡은 거, 당신이 한 거야, 그거야.
아까 그거, 어? 아니야, 아까 그거보다 너무 작아?
맞아. 보자, 어디.
너무 작으면 놔주고.
아, 너무 작다.
음.
아, 그 너무 작다, 작다.
아니야, 그래도 식, 이거 넣을게. 일단 연못에 넣어도 되니까 십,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니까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나, 아, 자, 어, 알았어.
지금 어, 먼저 가면 안 된다고.
어, 나도 찾고 싶어. 당신 그쪽에 찾아, 나 이쪽에 찾을게. 자꾸 나 왜 아무것도 못하게 해?
아니, 같이 가야지. 먼저 가면은 안 된다고요.
나 이쪽에 찾을게.
안 돼요. 어, 저기 쏘가리잖아. 거봐. 아니,
붕어였어, 붕어였어, 무슨. 아! 자꾸, 씨. 아, 진짜.
쏘가리 같았는데?
붕어였어.
아닌데? 쏘가리 같았는데?
했어.
오, 오늘 무슨 날이야 이거? 고기가 너무 많아요.
오늘?
메기도 있다. 메기.
어, 메기 커?
메기다 이번엔.
저번에 메기 큰 거 놓쳤지, 우리 여기서.
아, 메기 작아. 근데 작아, 작아. 작아요, 메기.
잡지 마, 작은 거.
응, 너무 작아. 와, 아니, 날씨가 이렇게 추운데 고기들이 이렇게 활동을 한다고?
붙어있는 거지, 돌에.
신기하네.
우리 오랜만에 나와서 반겨주나?
허.
왜?
얘들이 우리를 반기겠니?
응, 왜?
저승사자가 왔는데?
어?
저승사자가 온 건데?
붕어. 붕어.
아, 붕어 패스.
왜? 우리 쏘가리 먹지 말고 붕어 먹을까? 나 안 먹을 거야, 쏘가리.
왜?
아까워.
허.
여기 있다!
뭐?
쏘가리!
작은 거 아니야?
작은가?
봐봐.
보이는 게 어디야?
아, 이것도 이것도 딱 이십 센티미터?
어?
십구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될 것 같은데? 야, 일로 와.
아까 다 그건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딱 요만해.
아유, 따가, 따가.
딱,
나, 자기야!
딱, 왜?
아니, 붕어다. 진짜 붕어다. <laughs> 아, 나는, 아니, 풀 때문에 쏘가리인 줄 알았어.
좀 비춰줘야지 나도 늦지.
어. 어, 나 찾는 게, 찾는 게 더 재밌어서.
자, 요거 한번 사이즈를 볼까? 아, 요건 안 된다.
어, 놔줘.
얘는 너무 작아요.
와, 진짜 붕어만 보여.
<laughs> 우와, 동사리 크다.
어?
동사리.
잡았어?
어.
얼마 안 돼. 우와.
오. <laughs> 너?
그래. 어.
일단 너?
응. 우리 붕어랑 동사리랑 같이 구워 먹어볼까?
당신 저쪽으로 왔네, 왜 또 이쪽으로 와?
아, 붕어만 보여서. 어?
어, 자기야, 쏘가리 엄청 커!
어디?
대박이야! 진짜 커!
우와, 우와, 우와.
빨리 와!
잠깐, 잠깐. 우와, 우와, 우와.
대박이야!
사자다, 사자다.
어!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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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나 이거 지- 나 상 줘야 돼.
야, 상, 눈.
<laughs> 어?
야, 잠깐만.
어, 자기야.
엄청 크다, 엄청 크다.
어, 말이 안 나. 목젖이 말라가고 있어.
우와, 어떡하지 이거? 야, 잡기가 쉽지 않아 이거.
어떻게 놓치면 안 돼? 진짜 놓치면 안 돼?
와, 씨.
어, 어떻게?
잡았다.
대박.
우와.
대박, 대박, 대박.
겁나 커.
소리 난다.
우와. 여러분, 올해 최대어다.
대박.
올해 최대어. 채년박 한 건 했습니다. 와, 와, 와. 와, 와.
앞으로 쭉 내려, 쭉 내려, 쭉 내려.
사자, 사자. 사자, 사자. 와, 여러분 일단 넣을게요. 일단 넣을게요. 놓칠까봐 무서워.
조용해, 조용해, 자기야.
응.
소문나, 소문나.
알았어, 알았어. 조용, 조용. 닭, 조용. 우와.
어, 깜짝 놀랐어.
와. 깜짝 놀랐어. <laughs> 와. 와. 당신 어떻게 봤대? 아니, 너무 커서 못 볼 수가 없겠다.
어, 어, 두 마리가 같이 있었어.
큰 게?
어, 붕어랑.
아.
붕어 옆에.
와.
응.
내가 이쪽으로 가라 그래서 잡은 거잖아, 그지?
아, 대박.
<laughs>
아,
야, 올해, 올해 최대어야, 자기야.
어, 나 잘했어?
어, 너무 잘했어.
어, 나 이틀 쉬어야 될 것 같아.
어, 사랑해.
나 이틀 쉬어?
어, 어, 아니?
이틀 쉬어? <laughs>
<laughs> 내일도 또 부탁해요, 이렇게.
아, 왜 그래?
이쪽으로, 이쪽으로.
어?
와, 사자 쏘가리를 채니 엄마가 찾았어요.
나 연못에다 그 키울래.
<gasps> 아니, 쏘가리들이 그렇게 안 보이더니 왜 여기는 뭐야 또.
왜? 야, 자기야, 우리 오늘 장어 봤지?
피라미들 봐. 어. 그러니까 미쳤어, 오늘.
오늘 날이었네, 날이었어.
오늘 개탄 날이야, 개탄 날.
어?
개탄 날.
날이었네, 오늘. 쏘가리 두 마리 잡았지, 큰 거.
어, 여기도 쏘가리야.
커?
아니, 크진 않은데.
아까 그거보다 크네, 그래도. 아, 그거보다 크네. 오. 어.
아, 나왔어. 어디로 갔어?
몰라.
오른쪽으로 갔는데?
몰라, 몰라.
오늘 무슨 일이지? 쏘가리들이 이렇게 많지? 오자 찾아줘, 오자.
정신 차려.
어?
정신 차려.
한번.
내년에
<laughs> 어, 오늘 든든하구만. 어이, 통 좀 줘봐.
보여주세요.
아씨.
아, 왜?
자, 여러분, 오늘 잡은 고기 보여드릴게요. 우후.
빠가 빠가 안 빠졌어.
빠가는 살려줄게.
아, 나도!
왜?
나도.
살려줄래?
그래, 기분이다. 동자 여기 멍텅구리도 있잖아.
응, 동작에도 살려줄래. 삼십 센티미터거든요? 지금 꼬리가 접히죠? 거의 뭐 사자 조금 안 되거나 사자 정도 될 것 같아요. 요거는 동, 동사리도 살려줄게요.
응, 응.
어, 동사리도 커. 그리고 제일 조그만 놈 <clears throat> 사이즈를 한번 다시 봐야 될 것 같아. 어.
살려주고. 너무 작아. 살려줘, 살려줘.
아니야, 아니야. 이십 센티미터야, 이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면은 그냥 넣어도 돼요.
그래, 살.
자, 요놈들은 바로 오러바운 연못에 가서 넣을게요. 오, 송어도 잘 있네. 어, 쏘가리 여기 있어.
응.
여기 두 마리. 얘네들이 낮에는 어디 돌 밑에 숨어 있다가 밤 되면 이렇게 이쪽으로 나오나 보네. 들어오나 보네. 자, 여러분, 오늘 잡은 쏘가리들은 잠깐 물맞댐 좀 하고 저기 넣어줄게요. 얘네가 갑자기 한 번에 들어가면은 어, 쇼크 반응을 일으킬 수 있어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연못, 연못물을 살짝 넣어주고 적응을 조금씩 시켜야 돼요. 오, 얘도 컸네? 처음 잡은 놈도? 그지?
응.
오, 얘도 사이즈가 꽤 컸네요. 어, 삼자 이상이네, 얘도. 당신이 발견한 거는 거의 사자. 얘가 한 삼십오 될라나? 뭐, 잠깐만 재볼게요. 미안해. 삼십. 한 삼십, 한 이, 삼 되는 것 같고, 얘가 한 삼십, 어, 몇이나 될 것 같아?
모르지 뭐.
요게 삼십이거든요? 사십 안 되겠다. 한 삼십칠? 그 정도 되겠네. 그래도 최근 잡은 것 중에 가장 큽니다. 나머지 두 마리는 조금 사이즈가 작고. 어, 어쨌든 오늘, 어, 쏘가리 대박이었어요. 그치?
응.
자, 여러분들은 바로 연못에 한번 넣어 볼게요. 이제 적응시켰으니까 들어가라. 와, 그래, 이 큰 연못에 좀 사이즈 큰 놈들이 들어가야지. 와, 여러분, 비단잉어 사이즈에도 꿀리지 않은 크기예요. 이 정도 크기가 들어가야지. 송어들도 아주 잘 익고, 어, 물이 깨끗하다 보니까 애들이 적응을 잘하네요. 오늘 잡아온 어, 요 삼자, 삼자도 적응 잘하는 것 같고, 요놈들이 물이 안 맞으면 어디 갔어 다. 어, 저로 올라간다.
어, 아주 적응 잘 할 것 같습니다. 아, 새 집이 마음에 드나 보군. 아, 쏘가리 오늘 의도치 않게 또 이렇게 어? 쏘가리가 많이 잡혔네요. 오, 올해 최고였어. 최고 많이 잡고 최고 재밌게 잡았습니다. 사이즈도 제일 컸고 올해 최대어예요. 저거에. 요즘에 올해 진짜 다 요만한 거밖에 못 잡아가지고 조금 이제 실망, 실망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오랜만에 또 큰 쏘가리도 잡고, 어? 이렇게 해서 너무 재밌, 재밌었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자, 오라이트 미니 투 필요하신 분들, 예, 오라이트 지금 들어가시면은 할인 많이 하니까, 예, 제가 할인 코드도 댓글 고정, 댓글에 고정해 놓을 테니까 그거 보고 들어가셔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내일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여러분 모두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